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무엇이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자신있게 네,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글쎄요, 저는 아직 부족한 것 같은데요 라고 망설이시는 분도 있습니다. 혹은 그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알 수 있죠 라고 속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일까요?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대답하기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질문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당신을 구원하기에 충분한가요? 이 질문엔 모두가 자신있게 아멘이라고 대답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차이는 무엇일까요? 구원받았냐는 질문에 네라고 대답하는 사람과 글쎄요, 저는 아직 부족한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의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누가 더 의인이고 누가 더 착한 일을 많이 했느냐의 차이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느냐 아니면 자신을 보느냐의 차이일 것입니다. 만일 자기를 돌아봤는데 구원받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된다면 그 사람은 이단에 빠진 것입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의 사랑과 보혈을 바라보면서도 과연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고 의심한다면 그 역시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겠죠. 내가 자신을 돌아볼 때면 구원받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볼 때면 내가 잃어버려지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유명한 루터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한다면 그 이유는 그리스도와 우리의 역할을 혼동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그리스도께서 능력이 크신 구세주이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만약 구원의 확신을 두고 주저한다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죄송한 일 아닐까요?